안녕하세요. 스마트한농부 김정석 소장입니다. 아, 드디어 이제 그 실내에서 수경재배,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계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겨울 동안에 또 집에서 취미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재배 방법들을 이제 꾸준하게 좀 올려드릴 건데요.
네.
오늘은 그거에 앞서 얼마 전에 어, 쌀을 수확하신 철원에 계신 어, 농민분께서 저한테 쌀을 보내주셨어요.
네. 네. 네.
네.
아, 아, 저 주시는 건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아, 네, 네, 네.
<laughs> 아유, 네.
아, 이게 이제, 이게 뭐, 브랜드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철원 오대쌀.
네.
굉장히 유명한 이제 지역의 쌀 브랜드인데,
맛있겠네요.
이게 보통 예전에는 이 가족 식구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쌀을 구매를 해도 금방 소비가 되잖아요.
네. 네. 네네, 그렇죠.
근데 요즘은 이십 킬로그램를 집에다 사두면 쌀에 쌀벌레가 생길 정도로 오래 이제 쌀이 이, 그 소비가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양한 이제 그, 어, 정보들을 보면 쌀을 보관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다양하게 올라와 있는데, 그 중에서 자취하는 분들이 이제 그 쌀을 쉽게 관리하고 쌀벌레들도 안 생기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혹시 그 방법 아세요?
네. 좀 페트병에 이렇게 보관하라고.
어, 페트병에 담을 수 있는 정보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네.
문제는 뭐냐면, 어, 담아서 유지하다 보면, 어, 쌀 곰팡이라는 게 생겨요.
네. 네. 쌀 곰팡이요?
네, 처음 들어봤죠.
쌀벌레도 아니고 쌀 곰팡이요?
네, 쌀, 쌀벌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보관, 보관 방법들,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특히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게 통마늘, 그리고 고추,
아니, 처음 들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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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거 넣어서 보관하고 있죠.
네, 숯도 넣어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네.
단점이 뭐냐면 한 달에 한 번씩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한 달에 한 번이요?
네, 그렇지 않으면 효과가 좀 떨어지죠.
헐.
그리고, 어, 그냥 페트병에다 놓았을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곰팡이가 생기면 되게 위험해요.
네. 왜요?
어, 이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물로 씻어도 잘 씻겨내지도 않고요.
네.
그리고 씻어냈을 때 일반 원래는 이제 쌀을 씻을 때 뿌옇게 이제 그 쌀뜸이라 그러나요?
음. 네. 네네네.
이게 뿌옇게 생기잖아요.
네. 네.
걔보다 더 회색 색깔로 이제 곰팡이가 이제 씻겨 나오는 게 보이는데요.
음.
곰팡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쌀에, 쌀에 이렇게 거무틱틱하게 이제 생기는 이제 곰팡이, 예, 요 흰 쌀에 이렇게 생겨난 게 이제 쌀 곰팡이라 그러는데, 이게 정말 무서워요.
네. 음.
얘가 그 곰팡이균이 일 급 발암물질 정도 된대요.
네.
근데 얘를 씻어도 없어지지 않고 또 밥을 할 때 열을 가해도 없어지지가 않으니까 굉장히 위험하죠.
네. 네.
그러니까 쌀을 보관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페트병에다 쌀을 보관하는지 아세요?
일단 페트병이 좀 얇고 가벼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음, 보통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에 이렇게 어, 락앤락 이렇게 통이라 그러죠.
네. 네. 네.
이런 통에다 담아서 그 다음에 쌀을 보관하게 되면 굉장히 쉬운데, 저희 집도 그렇거든요. 집에 냉장고 널널 하나요?
아니요.
예.
꽉 차 있죠.
어, 먹을 건 없어도 예, 냉장고는 꽉 차 있잖아요.
네. <laughs> 네네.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제 보관, 쌀을 보관을 하려면 공간을 또 별도로 만들어야 되고, 그게 이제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자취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불편하죠.
음, 그렇죠.
냉장고 또 정리하고 하기가.
네.
그래서 페트병을 이용해서 쌀을 보관하면 되는데, 여기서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그 쌀 곰팡이가 생긴다던가 이런 부분이 생겨서 어느 영상에 보니까 페트병에 쌀을 절대 담지 말아라, 보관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쌀곰팡이. 네. 음,
근데 오늘 제 이, 이야기만 자세히 들으면 페트병에 보관을 해도 안전하게 보관이 되고 무려 십 년이나 보관을 할 수 있어요.
네. 십 년이요?
네.
우와.
예, 그럼 지금부터 제가 페트병에 쌀을 보관하는 방법, 그리고 보관할 때 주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트에서 보통 한 뭐 여섯 개, 여섯 개 들이로 이제 이런 이 리터짜리 페트병을 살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걸 깨끗하게 쓰는 방법은 어 그냥 여기 종이컵에 물을 따라서 먹는 게 최고 깨끗하게 먹는 거겠죠.
네. 네. 아, 저.
예, 한 잔 드릴까요?
네. 술이 아닙니다.
네.
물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페트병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차를 타고 다닐 때 페트병을 어 이제 작은 거, 작은 거, 어, 한 이만한 이제 페트병을 갖고 이걸 컵에다 따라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입을 대고 먹잖아요.
네. 네. 그쵸.
네. 처음에 이제 페트병이 굉장히 위생 상태가 좋은 상태로 나와서 우리가 어, 이 병 뚜껑을 따는 순간 여기 이제 균이 발생이 돼요.
음. 네.
예.
음.
이제 손으로 이렇게 페트병을 딸 때 이게 그 식중독균이 손으로 인해서 생겨요.
네. 네.
네.
아.
근데 이건 실질적으로 안에 이렇게 저희가 뭐 손을 넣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는데, 페트병은 저희가 이렇게 컵에다 따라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입에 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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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입에 대고 넣는 순간 여기 이제 대장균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러면 이제 차에서 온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글바글.
네, 배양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페트병에 어, 대장균, 식중독균이 배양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음.
그 상태의 페트병을 가지고 어, 세척을 안 한 상태에서 놓게 되면 이제 아까 제가 얘기 드렸죠.
네. 어.
뭐 페트병에다 쌀 보관하면 안 된다. 이런 이제 내용이 이제 그런 내용 때문에 있는 건데요.
네. 아.
어, 깨끗한 페트병을 가지고 어, 이렇게 컵에다 따라서 물을 이제 소비를 하고 이 상태를 헹구거나 말려서 페트병에 쌀을 보관하게 되면 굉장히 위생적으로 보관이 가능해요.
음. 네.
아, 거기 겉에 보이는 약간의 기스들은 외부에서 난 기스들이기 때문에 네, 그건 그렇게 예, 물기가 없습니다.
네. 네. 안에는 물기가 없는 것 같네요. 네.
물기가 없이 이렇게 잘 말린 상태에서 이제 쌀을 보관을 하, 하면 되는데요. 올 사월 달에 제가 이렇게 페트병에 보관을 해놓은 쌀입니다.
네.
네, 이게 보통 이 페트병 하나에, 페트병 하나에 몇 킬로 정도 들어갈까요?
이 킬로그램?
아, 이 킬로그램. 어디서 보셨어요? 네.
아니, 일 리터를 이 킬로그램씩 계산해서.
아,
<laughs>
이십 포대 쌀을 나눠서 하게 되면 이게 열 개, 이 리터짜리 열 개 페트병이 나오는데요.
네. 음.
이게 이제 굉장히 보관하기 편한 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이제 집에다, 어, 이렇게 보관을 해놨어요.
네.
이렇게 엎어놓고 보시면 여기 이제 그 날짜 보이시나요?
음.
날짜들. 날짜들이 이제 보이는데 그게 도정 날짜하고 제가 보관하는 날짜들을 표기를 해 놓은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집에다 보관한 모습을 보여준 거고요.
네.
쌀을 이제 고를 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햅쌀이 돼야 되겠죠. 여기 보면 생산 연도가 있어요.
네.
이천이십 년 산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도정 날짜, 도정 날짜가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이니까 굉장히 좀 가깝게 있는 햅쌀이죠.
네. 한 달도 안 됐네요.
네, 이 햅쌀을 이용해서 이제 깨끗한 페트병을 이용해서 쌀을 담아주고, 쌀을 담아주는 것도 또 요령이 있어요. 그 요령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쌀을 담으려면 쌀을 포대를 뜯어야 되겠죠.
뜯어야죠. 네.
네. 쌀 혹시 어떻게 뜯는지 아세요?
아, 저는 칼로 이렇게 뜯어.
네. 여기, 여기 보면 쌀을 쉽게 뜯을, 뜯을 수 있게끔 실을 잡아 당기는 데가 있어요.
네.
근데 이거를, 어, 방향을 잘못 잡아서 잡아 당기면 제대로 안 뜯어져요.
음. 네.
쌀 뜯는 거 실패했어요. 그래서 가위로 <laughs> 잘라갖고 넣겠습니다.
네. <laughs> 저도 가위로.
네. 여기에 이제 지금 굉장히 깨끗하죠. 이 상태에서, 어, 아까 위생적인 페트병에다 보관을 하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거 한번 뚜껑 열어 보시겠어요? 네. 네, 뚜껑. 깔때기가 있으면 굉장히 편하겠죠. 학생들 같은 경우에 자취할 경우에 깔때기가 없으면 또 사야 되잖아요.
네. 그죠.
그런 불편함이 있으니까, 어, 깔때기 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페트병을 이용해서 깔때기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먼저 쌀을 넣어 보겠습니다.
네.
페트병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이 부분은 이제 깔때기 역할을 하면 되니까 이 부분에다 칼집을 살짝 내고, 그 다음에 칼집 낸 곳으로 가위를 넣고 동그랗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종이컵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깨끗하게 들어가죠.
어, 잘 들어가네요.
아, 자, 이 정도까지 넣게 되면 아까 이야기한 이 킬로그램가 모자르게 들어가요.
네, 거의 잠겼네요. 네. 네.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뚜껑을 막아서 밑에다가 이렇게, 예, 쳐주시고 흔들어주고 몇 번 치게 되면, 자, 공간이 생기죠.
네. 네.
네, 이 상태에서 또 쌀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거의 여기 보시면 꼭지가 공간이 남을 수 있을 정도만 담아주세요.
그건 따로 또 이유가 있나요?
예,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안에 이제 습기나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이제 곰팡이가 생길 수 있다.
네.
근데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이게 냉장고에 보관이 될 때는 상관이 없는데요. 실온, 그러니까 그 집안에서나 보관될 때 굉장히 중요한 이제 그 온도 설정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습도가 육십 퍼센트가 이하여야 되고요.
음.
습도가 너무 많으면 곰팡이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 높습니다.
네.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에도 너무 높, 높게 되면 온도차 때문에 곰팡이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음.
그래서 습도는 육십 퍼센트, 그리고 온도는 십 도에서 십오 도가 유지되는 시-, 실내에다 보관을 해주는 게 굉장히 핵심이에요.
흔히 얘기하는 이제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예, 보관을 해야 되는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상태로 넣게 되면 보관은 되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보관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보관하는 것도 방법도 알았으니까 더 오래 보관할 수, 아까 제가 십 년 보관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거기다 쓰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아이템이 이거예요.
실리카겔이죠?
보통 저희가 뭐 김이나 뭐 이제 여러 가지 음식을 부패하지 말라고 넣어준 거에 모양이 이제 비슷한 게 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선도 유지제, 산소 제거제라고도 표현을 해요. 이걸 꼭 넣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음.
이거는 한 두 개만 넣어주시면 되니까, 아까 그래서 공간을 확보해 놓은 거거든요.
아.
네. 하나 빼세요. 그래서 예, 접어서, 예, 터지면 안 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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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하나 접어서
아.
선도 유지제까지 넣어주면 페트병을 아주 밀폐된 상태에서 신선하고 오래 보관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알았었던 내용 중에 페트병에 보관만 하면 쌀을 굉장히 신선하게 유지가 가능하다라고 우선 알고 있었잖아요.
그쵸.
근데 정말 위험한 게 쌀벌레보다 더 위험한 게 곰팡이.
쌀 곰팡이.
아까 말씀드렸죠. 쌀을 씻혀도 곰팡이는 없어지지 않는다.
네. 너무 충격이에요.
그리고 예, 밥을 해도 열이 가해지는데 거기서도 곰팡이가 없어지지 않아요.
<laughs> 네. 네.
그걸 계속 복용하게 되면 이제 좋지는 않겠죠. 일급 발암물질이라 그러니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제 쌀들을, 근데 여기 보이세요? 여기 날짜? 네, 네.
이천이십 년, 네.
이천이십 년 사월달, 사월 십, 예, 십이일, 사월 십이일 날 쌀을 보관해 둔 거예요.
이 일. 네.
근데 이렇게 보관해 두게 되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뭐 육 개월 그리고 뭐 일 년, 십 년까지 보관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보관할 때 중요한 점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습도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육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온도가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유지하면 좋고요.
네.
물론 이제 공간이 남아서, 어, 지퍼팩이나 이런 데다 놓고 냉장 보관하는 것도 좋은데, 냉장고가 이렇게 보통 널널하지가 않아요.
음, 네.
뭐 살림 구 단 뭐 이 정도는 돼야 냉장고가 <laughs> 깔끔하게 나오겠죠.
네.
그리고 굉장히 오래 오래 보관이 가능하니까 이 상태로 보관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마트한농부 영상에 보시면 쌀을 꼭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쌀이, 어, 안에 들어가 있는 영양분 자체가 어떤 영향을 주고 면역력을 길러주는데 굉장히 좋다는 음.
음. 네.
내용도 있으니까 그 내용도 한번, 예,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굉장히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지만 쌀 곰팡이 이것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페트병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작물들을 키울 건데요. 어떤 걸 했으면 좋을까요?
양파랑 대파요.
아, 양파, 대파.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대파, 페트병 자동급수 화분 텃밭을 이용해서 대파를 재배하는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